미친! 아!
좋았어.
개미친!
나이스.
의자에 안 앉아있어, 미친놈아! 아, 카카, 이 정도 운동에 죽는 소리 내는 스트리머가 어딨냐! 너네가 해보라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현짱입니다. <laughs> 와, 야, 진짜 방송에서 이렇게 하니까 좀 부끄럽긴 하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정현이야. 아, 아, 안녕. 오늘은 풀트 링피트를 해볼 예정인데요. 한 이십 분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이십 분이 뭐야, 십 분만 하면은 쓰러질 것 같긴 하거든? 잘 나오나? 잘 나오나 모르겠네. 목소리 잘 들려요? 목소리 잘 들려? 아니요. <laughs> 아니요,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laughs> 이씨. 야! 너 나랑 맞짱 뜰 거야? <laughs> 나 가능하다? 어? 이 수라결. 이. <laughs> 아, 힘들어. 그러면은 링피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으, 벌써 힘든데? <laughs> 가자. 아, 하기 싫다. 네? 아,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저, 잠시만요. 그냥 랜덤으로 가죠.
랜덤. 만세 푸시. 힘을 내쉬면서 링컨을 조이자. 잘했어. 움직임 좋아.
으,
좋았어. 엄청난데?
아유,
잘했어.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맞아? 으,
좋았어. 완벽.
으,
오케이.
그냥 너나 하자, 정현짱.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
할 수 있어.
아, 왜 안 죽어, 쟤?
퍼펙트.
가자.
계속해서 조여.
으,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좋아.
으,
바로 그거야. 오케이.
아! 후!
좋아 좋아. 좋았어.
잠깐만, 토할 것 같아. 잠깐만.
좋아 좋아.
아!
바로
미친. 아!
힘들어! 아,
몸을 움직이니까 좋지?
아니, 안 좋아요. 아, 힘들어. 아. 아니, 왜 또 있어, 미친! 쉬는 시간 아니었어? 으, 후, 으, 잠깐만!
스트레칭하는 효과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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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미친! 아!
좋았어!
개미친!
나이스!
존나 힘들어!
잘했어!
땀나! 페이스가 너무 빨라요, 선생님. 가자. 어, 뭐야, 발 왜 그래요? 발 아니야. 발 아니야. 아니야, 정상으로 돌아와. 아야. 아, 잠깐만, 발바닥에 치였어.
자, 빅토리 포즈 운동을 점프로 바꾸자!
아, 아파. 아, 왜 보스처럼 생긴 얘가 있지? 어둠의 오라는 단련하면 단련할수록 강해져. 드래고를 막아야 해. 호흡을 지배하는 자가 근육을 지배한대. 졸라 귀멸의 칼날스러운 말을 하네.
대단해.
아니, 왜, 왜? 허벅지 들기에 미친 새끼야! <laughs> 이게 맞아? 아, 아, 허벅지 들기잖아. 이건 달리기가 아니라. 아, 화이팅 이지랄.
화이팅!
어, 숨차. 너 때문에 이게 무슨 짓이니? 하, 이거 먼저 하자.
의자 자세!
존나 힘든 거.
내려가자.
후.
고기와 속도를 맞춰줘. 천천히 제자리로. 무릎과 발.
의자에 안 앉아있어, 미친놈아! 힘들어.
만세 푸시!
힘들어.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잠시만요. 마이크가 마이크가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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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마이크 어 마이크 깜짝 놀랐네. 괜찮지? 어 그래, 나 해도 되지? 아, 아니 저거 피를 어떻게 깎아?
좋았어! 대단해!
아,
좋아 좋아!
아, 아, 도전하고 싶지 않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앞으로 세 번. 좋았어! 파이팅! 마지막 한 번!
아, 아, 아,
잘 해냈어! 엉덩이를 내민 채로 진행하자. 좋아 좋아!
오,
바로 그거야! 좋아!
아,
오케이!
이딴 게 왜 재밌는 거야, 너네들은?
잘했어!
변태야?
좋아!
아, 미친! 반피도 안 달았어, 쟤! 살려주라! 아, 하체했으니까 상체하겠습니다. 아, 아, 미친! 아, 아, 아!
좋아! 나이스!
미친 뒤져라!
오케이! 움직임 좋아.
아! 아, 크크, 이 정도 운동에 죽는 소리 내는 스트리머가 어딨냐!
오케이.
너네가 해보라고!
좋아, 좋아.
아!
완벽해.
아, 좀만 쉬면 안 될까?
필요할 때
쉬어도 된대. 야, 십 초만 앉아있자.
지금 쉴 거면 평생 쉬세요. 크크.
아, 아, 존나 힘드네, 그냥. 가자.
의자 자세.
크크.
에어컨을
아, 너무 힘들어. 언제 죽어, 얘? 아!
좋아.
이!
잘했어.
미친! 너무 힘들어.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언제 죽어, 얘?
좋아. 앞으로 세 번.
아!
바로 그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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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왜? <laughs> 억울해, 진짜 짜증나. 아, 이게 어떻게 가벼운 운동이야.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가볍다잖아. 몹시? 이게 어떻게 가벼운 운동이니? 나 지금 팔이 후들거리거든? 이게 어떻게 가벼운 운동인지 모르겠거든요, 진짜. 뭐가 가벼워. 안 가벼워. 가볍지 않아, 전혀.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하, 도전하고 싶지 않아.
좋아. 바로 그거야.
이씨.
좋아, 좋아.
아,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아름답지 않아. 냄새나. 힘들어. 됐지, 얘들아. 인정해줘라.